세계가 자랑하는 언덕의 마을. 미국 비버리 힐스, 영국 노팅힐, 캐나다 팔라먼트 힐, 그리고 여기 대한민국 설악의 속초 위드힐이 있습니다. 이 세상 가장 크고 아름다운 사계절의 극적 드라마가 꿈틀대는 언덕. 바로 설악을 품은 속초 위드힐. 당신의 성공을 함께할 세컨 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아침 설악을 걷다 속초 위드힐. 최고의 위치에서 만나는 당신의 또 다른 힐링하우스. 단지에서 칠 분 거리에 위치한 속초 아이씨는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와 부산까지 이어지는 동해 고속도로를 손쉽게 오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동서 고속화철도는 서울을 한 시간 사십여 분 만에 주파하고 부산, 속초, 간성, 제진역으로 운행되는 동해선 철도가 이천이십칠 년 개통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모두 당신의 생활권역이 될 것입니다. 칠 번 국도를 따라 즐기는 해안 드라이브가 당신의 일상이 되고 속초 시내와 십 분 거리에 위치하여 은행, 시청 등 생활 편의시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속초 위드힐에 산다는 것. 동서남북 어느 곳이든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빛나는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수려한 설악의 언덕에 자리한 속초 위드힐. 당신의 품격을 빛내줄 시설과 서비스가 가득합니다. 호텔급 조식 뷔페 식당과 카페테리아는 물론 전망대, 입주민 전용 세미나실 등 나를 빛내는 다양한 공간들이 준비되어 있으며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와 설악 온천수 사우나, 실내 골프 연습장은 당신의 건강한 휴식과 함께합니다. 또한 청소대행 서비스, 테라피 서비스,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돌봄교실 등 생활의 질을 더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속초 위드힐에 산다는 것, 당신의 일상에 품격을 더하는 것입니다.
등 뒤에 둔 설악의 언덕, 눈앞에 펼쳐진 동해바다, 발 아래 머문 영랑호수. 속초 위드힐에선 당신이 향하는 곳, 머무는 발길 모두가 프리미엄 여가생활로 이어집니다. 동해바다의 프리미엄을 더하는 해수욕장과 항구, 풍부한 먹거리와 볼거리로 가득한 문화체험 공간은 수준 높은 여가생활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흥초, 소야초, 속초중, 설운중, 설악고, 속초여고 등 아이들을 위한 교육 인프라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속초 위드힐에 산다는 것, 당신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특별한 생활이 펼쳐집니다. 속초 위드힐만이 드리는 여덟 가지 프리미엄 혜택은 당신의 삶을 한 번 더 높여드릴 것입니다. 설악과 영랑, 동해의 view를 모두 가진 천혜의 프리미엄. 호텔급 서비스와 하이엔드 커뮤니티 시설 등 당신을 빛내는 품격 프리미엄. 서울을 불과 한 시간 사십삼 분에 오갈 수 있는 서울 생활권의 권역 프리미엄. 특급 관광지 속초와 설악을 더욱 즐겁게 누릴 수 있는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한 관광 프리미엄. 재산세, 양도세, 취득세, 종부세 등 각종 세금과 일가구 이주택 걱정 없는 절세 프리미엄. 세컨홈에 최적화된 설계로 당신의 성공과 함께하는 성공 프리미엄. 토지 백 퍼센트 사용 권원 확보로 걱정 없는 안심 프리미엄. 주택보증공사 허그가 보증해 보증금을 보장받을 수 있는 든든 프리미엄. 속초 위드힐에 산다는 것. 성공한 당신의 삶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 것입니다. 설악의 새벽 기운으로 아침을 만나고 영랑의 산책길로 오후를 즐기며 동해로 쏟아지는 별빛 속에서 속초 위드힐의 밤을 맞습니다. 경험치 못한 즐거움이 가득한 설악의 주말. 생각지 못한 수려함이 펼쳐질 설악의 경치. 나만을 위한 설악, 나만을 위한 힐링 공간 속초 위드힐. 속초 위드힐은 성공한 당신만이 누릴 수 있는